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 바로 벌써 십일 차 삼분의 일이 홀딱 지났는데요. 데일리 요가 십일 차 날입니다. 준비되셨죠? 지금 바로 매트에서 시작합니다. 매트에 비라사나로 앉아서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spinal wave, 바로 척추 웨이브를 요가에서 웨이브를 함께 해볼 겁니다. 요가 플로우에서 많이 사용하는 spinal wave인데요. 오늘 제대로 배우시면 앞으로 요가 플로우를 즐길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자리에 비라사나로 앉아 상체는 곧게 펴시고 양팔은 옆으로 지금 호흡이 들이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끌어올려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합니다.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기며 가슴을 열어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에 팔은 앞으로 밀고 나의 척추 등을 최대한 뒤로 뽑아줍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기며 가슴을 열어 시선은 천장. 내쉬는 숨에 팔은 앞으로 밀고 척추를 뒤로 힘껏 빼주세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시선 천장, 가슴을 열어줍니다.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뒤로 밀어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팔꿈치 가슴을 열어주세요. 내쉬면서 팔은 앞으로, 척추는 최대한 뒤로 밀어냅니다. 다시 마지막 호흡을 들이마시고 가슴은 최대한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등을 최대한 밀어 보내주세요. 수고하셨어요. 자, 이번엔 양손이 바닥에 닿게 나의 tabletop 포즈로 자세를 잡아봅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인 나의 tabletop에서 cat and cow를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배꼽은 투, 시선은 정면, 가슴도 최대한 앞으로 보냈다가 내쉬는 숨에 시선 배꼽 등을 최대한 끌어올릴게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배꼽은 툭, 가슴은 최대한 앞으로 밀었다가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릴게요. 다시 마지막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자연스러운 척추 라인을 만들어서 나의 손이 한 뼘 정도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손바닥 크기만큼 그대로 어깨를 살짝 밀어 나의 어깨가 손목 위에 오도록 해줄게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며 등을 최대한 시선은 배꼽, 골반을 누르며 몸을 앞으로 낮췄다가 내쉬는 숨에 나의 배꼽을 툭 떨구며 시선은 정면, 엉덩이를 뒤로 힘껏 밀어보내줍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어깨부터 등, 배꼽, 꼬리뼈를 완전히 말며 천천히 내 몸은 앞으로 밀었다가 다시 한번 시선은 정면, 허리는 툭, 골반은 뒤로 밀며 배꼽이 완전히 떨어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시 한번 배꼽, 가슴 앞으로, 어깨 천천히 앞으로 밀었다가 시선은 정면, 꼬리뼈를 위로 밀고 배꼽은 툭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골반을 낮춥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등을 완전히 말고 골반을 앞으로 밀었다가 내쉬면서 배꼽 툭, 엉덩이 하늘로 찔러 올리며 시선은 정면인 상태에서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꼬리뼈 완전히 말아요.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뒤로 밀며 배꼽이 툭, 시선 정면, 가슴 떨궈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수고하셨어요. 천천히 엉덩이 뒤꿈치에 어깨 좀 <laughs> 가볍게 풀어줄게요. 좋아요. 척추의 움직임을 제대로 하는 게 포인트인데요. 앞으로 갈 땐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등부터 천천히 말아서 앞으로 최대한 밀었다가 내쉴 때는 바로 엉덩이 척추가 위로 끌어올려서 엉덩이 꼬리뼈를 위로 하늘로 밀어 올리면서 가슴은 떨구시고 고개를 들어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밀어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down dog에서 진짜 spinal wave를 한번 해볼게요. Tabletop에서 양발 발끝을 당겨 나의 down dog으로 자세를 옮겨가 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발 뒤꿈치를 최대한 들고 꼬리뼈부터 안으로 완전히 말아 어깨를 최대한 앞으로 밀어보내며 시선은 여전히 배꼽인 상태에서 지금 다시 무릎, 허리, 가슴 최대한 앞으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밀며 다시 한번 등을 밀어 앞으로 내쉬면서 척추, 시선 정면, 배꼽 투 보이시나요? 한 번 더 무릎 펴시고 down dog 상태에서 뒤꿈치, 허리, 어깨 최대한 밀었다면 시선, 무릎, 꼬리뼈 위로, 배꼽 툭 바닥으로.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펴시고 down dog으로 한 번 더 돌아왔다가 뒤꿈치, 꼬리뼈 안으로 말아 등을 위로 밀어 올려요. 다시 한번 시선, 무릎, 꼬리뼈 끌어올리면서 골반을 낮춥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천천히 down dog으로 돌아왔다가 뒤꿈치, 꼬리뼈, 상체 앞으로. 다시 한번 무릎, 꼬리뼈, 가슴 그대로 down dog으로 돌아올게요. 수고하셨어요. 무릎 구부리시고 발등 이마가 바닥, 상체 떨궈서 잠시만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별거 아닌 동작 같지만 몸을 조금 움직이니까 꽤나 더운 느낌이 나는데요. 음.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자, 좋아요. 이제 우리 이 spinal wave를 수리아나마스카라 B에 넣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모든 비냐사 후에 spinal wave를 세 번씩 하고 수리아나마스카라 B를 마무리해볼게요. 매트 앞에 섭니다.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설게요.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나의 산자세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무릎은 구십 도, 양팔은 위로 끌어올린 나의 체어 포즈로 자세를 잡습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호흡을 들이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Spider wave 갑니다. 다시 뒤꿈치 꼬리뼈 안으로 말고 어깨, 척추 둥글게 말아 몸을 앞으로 보냈다면 지금 가슴은 툭, 무릎을 구부리며 허리도 툭, 골반을 최대한 밀, 밀어주세요. 다시 한번 나이 down dog 호흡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몸을 앞으로 밀었다가 내쉬는 숨에 허리 툭, 꼬리뼈 위로 끌어올리며 다시 한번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면 나의 오른다리 내쉬는 숨에 knee to nose. 그대로 다리를 손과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Warrior one을 준비합니다. 뒤꿈치는 바닥으로 사십오 도 각도, 오른무릎 발목 위에 있다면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을 위로 끌어올려 시선은 정면, 골반 정렬 맞추시면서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이 바닥에 닿게 다리는 뒤로 보내며 지금 바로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spider wave 호흡 들이마시며 뒤꿈치, 꼬리뼈, 등 몸을 앞으로 밀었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 배꼽 툭, 꼬리뼈 위로 시선은 정면. 다시 한번 down dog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좋아요. 이번엔 반대쪽을 갑니다. 호흡 들이마시면 나의 왼다리 내쉬면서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가져가 뒤에 다리 뒤꿈치 사십오 도 피라사나 원을 준비합니다. 호흡 들이마시며 양팔을 위로 끌어올려 시선을 정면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에 닿게 다리는 뒤로 보내고 다시 한번 차투랑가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down dog입니다. 마지막 spider wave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수고하셨어요. 그대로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 엉덩이 뒤꿈치 후. 양손 손등이 바닥에 닿게 이마가 바닥인 차일드 포즈에서 잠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미추부터 요추, 흉추, 경추 순으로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배운 spinal wave 어떠셨나요? 저는 허리가 훨씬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연습하면 충분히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좀 더 자연스러운 동작을 위해서 조금만 연습을 해보세요. 요가 플로우 할 때 spinal wave 들어가면 네, 멋있어요. <laughs> 자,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